십사억 카톨릭 신자들을 이끌어왔던 프란치스코 교황이 예, 예, 선종하셨다는, 어제 선종을 하셨죠. 삼십팔 일 동안 폐렴으로 입원했다가 회복이 되셔가지고 왕성히 활동을 하셨는데, 어, 카톨릭 교황청에 따르면은, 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고, 뇌졸중에 따른 이제 심장마비, 예, 심장질환, 이것이 이제 합병증이 와가지고 돌아가셨다라고 말씀하셨고요. 그 프란치스코 교황은 유럽계가 아닌 그 아르헨티나 출신이거든요. 물론 이탈리아 이민자 출신이긴 하지만은, 후손이지만은 아르헨티나 국적으로 처음으로 비유럽계 출신의 교황이셨고요. 다음에 굉장히 검소하셨어요. 대개 교황들이 보면은 황금 십자가를 메고 있는데 철 십자가로 바꿨고, 철로 된 십자가를 매셨고, 아주 허름한 구두를 신고, 다음에 교황한테는 고급 승용차가 제공이 되는데 아주 소형차를 타셨고, 다음에 교황님 관저가 있어요. 아주 으리으리한 교황청에 교황 관저가 있는데 그거를 거부를 하고 일반 사제들이 머무는 허름한 숙소에서 생활을 하셨어요. 그만큼 아주 서민적인 그런 삶, 청빈의 삶을 사시다가 떠나셨다. 그런데 남기신 유언도 보면은 대부분의 교황들이 바티칸 교황청 아래 무덤에 묻혀, 묻히, 묻히세요. 아주 화려하죠. 그 중세, 중세 유럽을 지배하던 카톨릭의 그런 위세를 보여주는 바티칸 교황청 밑에 묻히는 게 아니라 로마에 있는 성당을 하나 지정을 하시, 하셔가지고 그 성당에 나를 묻어달라. 그리고 내 무덤에 이름만, 이름표만, 프란치스코라는 이름만 걸고 장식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유언을 남기셨어요. 그래서 교황청에서 그 유언에 따라서 이제 장례식을 하실 할 것 같고, 선종하시고 사 일 내지 육 일 뒤에 장례식이 열리는데 아직 장례식 날짜는 잡히지 않았어요. 그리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취임 이후에 일월 이십일 날, 올해 일월 이십일 취임을 했는데 취임, 취임 이후에 첫 외국 방문이 될 것 같아요. 프란치스코 교황의 장례식에 참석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멜라니아 영부인하고 같이 교황청 장례식에 참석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다음에 우리나라 유흥식 추기경도 이제 장례식에 참석을 하는데, 김수환 추기경에 이어서 사십칠 년 만에 콘클라베 다음 교황을 선출하는 비밀 의식이죠. 여기에서 투표권 행사를 하게 돼요. 사실 뭐 정진석 추기경님도 계셨고 그 유흥식 추기경님 전에도 몇 분의 추기경이 계셨지만 그분들은 교황이 돌아가셨을 때 팔십 세가 넘었기 때문에 투표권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근데 유흥식 추기경은 만 칠십삼 세예요. 그래서 콘클라베 투표권을 행사하고 본인도 피선거권이 있어요. 그래서 교황 후보군에 들어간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유럽계로는 처음으로 교황이 되신 분이기 때문에 아시아계나 아프리카계 추기경이, 추기경 중에서 차기 교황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예측이 지금 흘러나와요. 그래서 유흥식 추기경도 어, 차기 교황 후보군에 들어가고 어, 투표권, 비투표권을 갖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는 예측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